안녕하세요. 시가 익어가는 저녁 권오혁 선교사입니다. 작은 기쁨 이란 주제로 어, 두 번째 시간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어, 처음으로 성탄절 밤에 식구들하고 작은 외식을 하고의 기쁨, 그리고 갑자기 이 년 동안 사라졌던 아이들이 한 이십여 명이 몰려와서 교회 대청소를 하고 색칠을 해주고 함께 즐겁게 이렇게 지냈던 그런 이야기들, 그러면서 작은 기쁨을 회복했다고 얘기했는데, 사실 사랑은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되고 이 기쁨도 이 작은 사랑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어, 정말 성경에도 나오잖아요. 어, 마태복음 이 장 육 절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 가장 작지 아니하더라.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그리고 내 백성 이스라엘 목자가 나타나리라고 말씀하셨죠. 이 말씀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 너, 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네가 유대 족속들 가운데 작을지라도 나를 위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자 내게서 나올 것이고 그의 근본은 태고 쪽이고 영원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 정말 베들레헴 작은 땅 그리고 작은 처녀 마리아의 몸을 입고 주님께서는 전 세계를, 어, 바라보면서 이 우리를 위해서 구세주로서 구속자로서 그 작은 여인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나오지 않았습니까? 사실 저도 이제 굉장히 선교사로 오기 전에 큰 꿈을 가지고, 어, 선교사로 왔거든요. 처음에 저는 사실 태국보다는 중국 선교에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아, 중국의 십이억을 나에게 달라고 <laughs> 그렇게 큰 꿈을 가지고 중국 선교를 준비하였습니다. 한 십여 년 준비하다가 기도하다가 아, 갑자기 하나님께서는 태국을 품게 하셨고 태국으로 오게 하셨는데, 우선 태국에 오자마자 인구가 칠천만밖에 안 되고, 그리고 가장 복음이 들어가기 어려운 그런 이슬람과 불교가 강한 그 토속 불교가 강한 태국 남부 그런 어려운 지역에 하나님께서 보낸 뜻이 무엇인가? 그 몇만의 인구 작은 소, 소도시 나콘시타말에서 나를 던져진 이유가 무엇인가? 거기에 남은 것은 내가 이제 몇, 몇천 명 아니면 몇백 명 아니면 몇십 명 가지고 지금 이제 교회를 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할 때 너무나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교회를 여러 개 개척을 하-, 한 것도 아니고 그저 평생 살면서 교회를 작은 교회를 계속해서, 어, 해가고 있는데, 그렇지만 나는 이 작은 것에 대해서 만족하고 감사하는가. 그래서 이 작은 것에 대한 기쁨을 생각하면서 저는 이제 부러진 화살이라는 시를 하나 썼습니다. 이 시는 이런 내용입니다. 제목은 부러진 화살입니다. 제가 선교지에서 큰 과녁을 가지고 전 세계를 품고 복음을 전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작은 화살, 그리고 그것도 부러져 가지고 너덜너덜된 화살, 그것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어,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부러진 화살, 권오혁. 부러진 화살이라도 좋다. 우리가 날아가 박힐 표적이 있다면 부러진 화살이라도 좋다. 온몸으로 부르다 죽을 님의 노래가 있다면. 부러진 화살이라도 좋다. 박힌 아픔과 함께 썩어 돌아올 희망이 있다면. 제가 처음에 십여개 인구, 정말 전 세계를 복음을 어, 전하려면 전 세계 인구가 가장 많은 중국을 겨냥해야 된다. 그래서 중국어도 열심히 공부하고 그 당시에 한 삼십여 년 전엔 중국이 문이 어, 닫히지 않고 우리 수교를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어, 중국인이 많이 간 어, 여러 나라들, 사이판이라든지 대만이라든지 홍콩이라든지 그때 태국에 또 중국인이 있다 그래서 저희가 태국에서 사용, 어, 사역을 했었어요. 어, 신대원 때. 그러다가 정말 태국은 가지 말아야겠다. 그러다가 하나님께서는 태국으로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나 작은 것, 정말 부러진 것 같은 것, 그러나 분명한 것은 내가 나라가 박힐 표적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작은 어, 목표지만 그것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온몸으로 부르다 죽을 님의 노래가 있었어. 우리가 어, 님의 노래는 새로운 노래를 자꾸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잊혀져가는 노래를 다시 불러야 되는 그런 작은 노래입니다. 그리고 이 부러진 화살은 박힌 아픔과 함께 썩어서 돌아올 희망이 있습니다. 그 희망을 가지고 오늘도 선교지에서 작은 기쁨을 누리며 살고 작은 기쁨을 함께 공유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와 함께 작은 기쁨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합니다. 사와디캅 감사합니다.